렙업이다. 아, 렙업 감사합니다. 87개 어풍. 감사합니다. 자, 렙업 합니다, 이제. 짠! 덱스를 해봤자 방어가 안 올라가지, 지금. 지금 덱스를 찍어봤자 명중만 올라가는구나. 그럼 위즈를 찍어야겠지?
막부교 1호 점님 별풍선 87개 감사합니다.
아, 막부 1호점 87개 고마워.
판단은 너가 해.
위즈를 찍어야겠지? 그 위즈 지금 150방. 이렇게 하시는 게 낫겠지? 아, 감사합니다. 87개. 한칼풍님 10개 감사합니다.
축하요 형님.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찍어놓는 게 낫겠지? 아, 킹잉님 87개 감사합니다. 막부교 1호점도 87개 고맙고. 35개 나왔어. 가오는 받았고.
인켈님 별풍선 87개 감사합니다.
아우, 인켈님 87개 감사합니다.
판단은 너가 해. 축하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축하. 원래.
심플하게 허자님 별풍선 87개 감사합니다.
아우, 심프로전님 87개 감사합니다.
판단은 너가 해.
Thank you 감사합니다. 엘릭서까지 떴으면 좋겠네요. 엘릭서. 한 방에. 한번 써볼게요. 써지나 써지나. 한번 써지나 안 써지나 써볼게요. 이거 왜 안 뜨냐? 떠라. 짠! 왜 안 떠? 어? 어? 두 번 남았는데? 어?